안녕하세요. 양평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평군 개군면 자연리에 위치해 있는 따끈따끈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현장에 나왔습니다. 옹기종기 모여있는 소규모 단지 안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모던한 스타일이죠. 주택 뒤편으로는 나지막한 작은 야산이 접해 있어 공기 좋고 조용하며 교통까지 편리한 입지의 조건을 가진 그런 주택입니다. 우선 주택에 대한 간략한 기본 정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135평, 건축 38평, 거실창 기준으로 따스한 햇살이 가득한 정남향으로 일조량이 풍부한 목조주택입니다. 지상 2층 구조이며 방 3개, 욕실 2개, 정화조이며 공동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주차는 2대이고요. 교통정보로는 서울 강동역 기준 48km, 성남 45km, 잠실 57.8km, 차량 50분, 남양평 IC 13km, 대신 IC 10.2km, 생활 편의시설로는 2차선 도로 650m, 버스 700m, 면소재지 3.1km, 원덕역 7.8km, 차량 7분, 양평역 및 양평 시내가 11.3km입니다. 그럼 진입로부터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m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고 경사가 거의 없는 평지입니다. 차량 2대 편안하게 교행이 가능하시고요. 본 주택의 옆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주택 옆쪽으로 이렇게 마당이 있는데요. 잔디를 하게 되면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죽는다고 하셔서 내년 3월쯤에 잔디를 해주신다고 하세요. 그리고 주택 앞으로 펜스도 시공 예정입니다. 주택 경계, 토지 경계선으로 멋진 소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주택 앞으로 보시면 이렇게 막힘이 전혀 없는 모습이죠. 야외 수전도 널찍하게 해주셨어요.
주택 앞으로 집이 있지만 거실창 기준으로는 전혀 막힘이 없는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보시면 이렇게 나지막한 산이 보여요. 유실수도 해주셨고요. 주택 앞으로 나무 데크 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앞으로는 철제 펜스 시공 예정이시고요. 주택 뒤편으로 가볼게요. 난방은 LPG 가스 난방을 사용하시고 있고요. 주택 뒤편으로는 자갈과 이렇게 시멘트 해주셨어요. 잔디를 시공하게 되면 더 이쁜 정원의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주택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위에는 편백으로 해주셨습니다. 이쪽으로 거실 창도 내주셨고요. 주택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 보시면 이렇게 산세가 나오는 전망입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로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담한 사이즈의 주방의 모습이고요. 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해주셨어요. 이쪽으로 냉장고 2대 이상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외부로 통하는 문이고요. 액자형 창도 이렇게 다 내주셔서 굉장히 햇살이 잘 들어오는 그런 밝은 주택입니다. 이쪽은 1층의 방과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고요. 옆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계단 아래 창고 되어 있고요. 자, 2층으로 올라갈게요.
2층 거실의 모습이고 창을 크게 내주셔서 답답함이 전혀 없는 2층의 모습입니다. 2층에 방이 2개 있고요. 이렇게 널찍하게 해주셨고 2층 욕실의 모습 1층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해주셨어요. 마지막 방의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창도 내주셨고 안방을 굉장히 큰 창으로 내주셨고 앞에 테라스를 굉장히 넓게 빼주셨어요. 여기 공간을 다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작업실로 따로 썬룸으로 만드셔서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고, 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이 공간을 방으로도 또 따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위에는 편백으로 다 해주셨고 2층에서 바라보는 뷰가 굉장히 멋있죠. 소규모 단지 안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신축 전원주택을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면소재지 생활권으로도 가까워 편의시설이 용이하고 실거주 생활하시기에 매우 편리한 입지의 조건입니다. 단지 안은 숲세권으로 햇볕 잘 드는 정남향집. 본 주택이 궁금하시거나 답사 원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 매물 번호를 기억하시고 전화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